안녕하세요. 18.5도입니다. 구덕이의 위기와 이야기가 어떻게 풀려갈지를 뇌피셜 해보려고 합니다. 구덕이의 위기는 소혜로부터 시작이 됐지만 결국 소혜로 인해서 구덕이는 자유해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박준기는 아주 용의주도한 사람이죠. 비열하고 야비합니다. 자신이 손해를 보는 걸 아주 극혐하죠. 소혜의 아버지 김낙수가 죽었을 때도 알로에를 갖지 못하고 손해를 본 걸 생각하면 견딜 수가 없다고 했던 인물입니다. 아무리 첩이지만 아버지가 죽은 딸인데 그 딸의 멱살을 잡고 죽일 듯이 대하죠. 잡기가 참 어려운 인물입니다. 치밀하고 꼼꼼하고 자신을 드러내지를 않죠. 그러니 이충일도 금광비리가 터졌을 때 차마 박준기가 윗선이라고 말을 못합니다. 수족처럼 부리던 지행수까지 죽인 인물이었으니까요. 그런데 박준기가 판단 착오를 하게 만드는 인물은 바로 첩인 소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소혜 성격이 불이죠. 저는 처음에 왜 저렇게까지 날뛰는 캐릭터일까, 오바가 너무 심하다라는 생각이었는데 그래야 박준기가 움직이는가 보다 싶더라고요. 소혜의 목표는 하나죠. 자신을 이렇게 나락으로 떨어뜨린 구덕이를 잡아서 복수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 첩으로 들어가더라도 구덕이를 잡아달라고 하는 게 조건이었잖아요. 박준기가 아무리 무섭게 해도 그 박준기를 다그치고 소리소리 지르며 대드는 여인입니다. 대단하죠? 정신이 없습니다. 소혜는 박준기를 보고 길길이 뛰면서 아버지의 죽음에 소리를 쳤습니다. 이때 했던 말이 왜 증자가 있는데도 잡지를 않는 것이냐고 소리를 지릅니다. 증좌가 있다고 합니다. 증좌가 뭘까요? 박준기는 이때 다 때가 있는 법이다 라고 말을 했거든요. 시기상으로 보면 구덕이를 잡았다는 잘못된 소문을 듣고 소혜가 한양으로 올라갑니다. 잘못된 걸 알았죠? 얼마 후에 구덕이와 천송이는 알로에 값을 확인하려고 한양으로 올라갑니다. 아버지가 죽은 걸 알고 천송이가 슬퍼하죠. 성도겸은 형님 혼자 마음고생했다고 미안해하면서 자신이라도 문상을 다녀오겠다고 합니다. 김낙수의 죽음은 알로에 농장을 뺏으려다가 당하죠. 탄핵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김낙수의 죽음을 원통해하면서 눈물을 흘리며 소혜가 박준기에게 증좌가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한양에 있던 소혜가 박준기에게 한 말이죠. 증좌는 소혜가 발견한 송서인으로 보입니다. 한양에 올라왔을 때 소혜의 눈에 띄게 된 거죠. 천송이를 잡으려 할 때 정확하게 송서인이라고 하는 이름을 대며 잡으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구덕이가 대피를 시켰죠. 송서인이라고 하는 존재를 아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그 사람이 천숭이도 아니고 예전에 송병근 대감의 서자인 송서인이라고 하는 걸 아는 사람은 정말 소혜뿐이죠. 왜냐하면 구덕이와 송서인은 서로 눈이 맞았고 그로 인해서 자신의 혼사가 망쳐졌고 똥물을 뒤집어 쓰면서 혼사길도 망쳤죠. 인생이 나락으로 갔습니다. 어디에서 발견을 했을까요? 천숭이 아버지가 상을 당한 현장일 수도 있고 알로에 흥정하러 가는 길일 수도 있겠죠. 거기서 소혜는 구덕이를 봤을 겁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송서인을 본 거죠. 모든 사람이 성윤겸으로 아는 인물이지만 소혜는 구덕이를 알아보는 것처럼 금방 알아보는 인물이 바로 송서인입니다. 심지어 소혜는 성윤겸이 누군지도 모르니 100% 확신하죠.
소혜가 말한 증좌는 바로 송서인을 말한 것으로 보입니다. 박준기에게 더욱더 날뛰었겠죠. 확실하다고, 그 두 사람이 눈이 맞아서 내가 이 모양 이 꼴이 된 거라고, 당장 확인해보라고, 금방 알게 될 거라고 했을 겁니다. 박준기도 조사를 했겠죠. 신빙성이 있는 이야기라는 결론을 내렸을 거고요. 그래서 의금부에서 허종문이 노비 구덕이는이라고 판결을 내렸던 것으로 보입니다. 증좌가 확실하니까요. 물론 천숭이는 관군에게 잡힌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박준기는 다 때가 있는 법이라고 이 카드를 만지작거렸던 것으로 보입니다. 용이 주도한 인물이니까 일단 송서인의 어머니에게 직접 확인까지 했으니까 확실한 카드죠. 옆에서 첩이 계속 부채질을 하고 또 난리를 핍니다. 구덕이가 자신네 알로에 농장 계획까지 망쳐버렸으니 복수심도 들었을 법하고요. 의금부의 허종문 역시 자신을 아마 은밀하게 수사하고 있다는 것도 알았을 겁니다. 허종문은 이전에 있었던 금광 사건 때부터 박준기를 거론하고 있었거든요. 다만 단지 노비 하나 때문에 박준기가 들고 일어나지는 않았던 거죠. 의금부와 연결이 됐고 자신에게 불리해질 수 있기 때문이죠. 그게 아마 박준기가 말했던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가짜 허순이 잡히게 돼서 자신의 존재가 드러나게 되는 걸 막으려고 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이전에도 보면 사실 박준기는 김낙수가 노비를 몰아가자고 했을 때도 시큰둥했습니다. 그깟 노비년 하나가 뭐 대수라고 했습니다. 이익이 없는 곳이라면 자신의 존재를 드러내지 않는 인물이죠. 금광, 만수삼 등 구덕이도 연관되고 의금부가 조여오는 비리 사건에 외통을 치기 위해 구덕이를 잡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누가 풀까요? 한씨 부인이 남긴 뭔가 유서나 단서나 또 옥태영의 친오빠도 있을 수 있지만 시간이 없습니다. 그러기에는 이야기가 너무 뜬금없어질 것으로 보이죠. 한 사람으로 충분합니다. 그게 바로 성윤겸이죠. 진짜 성윤겸이 나타나는 것으로 보입니다. 성윤겸은 일찍 나타나게 되면 문제를 만들어내는 빌런이 될 수도 있었는데요. 드라마 마지막에 나온다는 건 문제를 푸는 열쇠가 된다는 의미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해피엔딩으로 보는 이유는 성윤겸이 마지막에 나온다는 거거든요. 똑같은 인물이 두 명이라면 이야기는 달라지게 되죠. 성윤겸이 송서인이라고 해도 무방하고 송서인이 성윤겸이라고 해도 무방해집니다. 닮은 사람이 있던 거고 오해를 했던 것으로 정리가 되거든요. 상황은 정말 극적이고 이때 드라마틱하게 바뀌겠죠. 더구나 청수현 사람들이 다 탄원을 하겠죠. 새로운 회장이 된 홍씨 부인은 전임 회장과 달리 요란하게 여론몰이를 하면서 구덕이의 선행을 알리고 탄원을 할 겁니다. 그건 역시 큰 요소가 되면서 구덕이가 풀려나겠죠. 소혜가 구덕이 앞에서는 최악의 상황까지 몰리다가 재판이 끝났는데 새로운 증자가 나왔다라고 하는 허종문의 대사는 성윤겸의 존재를 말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평소 같으면 박준기는 다른 사람을 시키고 조금 더 조심할 수 있었을 텐데 그런데 소혜는 첩이죠. 가까이에서 재촉하고 흥분하며 압박을 하는 사람입니다. 박준기의 존재를 최대한 숨겨야 하거든요.
박준기의 판단에 영향을 미치는 사람입니다. 옆에서 미쳐 날뛰니까 냉정한 판단은 못할 수가 있죠. 냉정한 판단이라는 게 자신의 존재를 최대한 숨겨야 하거든요. 다른 사람을 시키고 증거가 잡히면 없애버리면 그만인 게 박준기 방식이었는데 하필 옆에 있는 첩이 소혜였습니다. 다혈질과 설레발, 그에 따른 실착을 하게 되는 걸로 보입니다. 구덕이는 오히려 소혜로 인해 위기를 맞지만 소혜로 인해서 박준기를 잡게 되고 자신의 오랜 트라우마도 정리가 되는 거죠. 완벽하게 옥태영이 되는 겁니다. 이 일을 외통이라고 생각했던 박준기는 난처한 입장이 되겠죠. 이때 소혜는 박준기에게 내쳐지던가 비참한 신사가 될 것으로 보이고요. 하지만 그것만으로 박준기를 잡을 수는 없죠. 박준기를 잡으려면 모든 사기 사건의 몸통이라는 게 드러나야 합니다. 그건 이충일이 하겠죠. 이충일은 아들 이덕훈을 보면서 내가 벌을 받는 게야 라고 회심을 합니다. 그때 박준기의 이름을 댔어야 했는데라고 말을 하죠. 복선이 깔려 있습니다. 대놓고 드라마 막판에 가면 자신이 중요한 증인이 될 거라는 밑밥을 깐 거죠. 그렇다면 동기가 필요합니다. 그건 괴질이겠죠. 괴질은 사실 알로에랑 연관이 없습니다. 알로에 효능을 이야기하면서 허순은 옴에 좋고 피부 질환에 좋다고 본초 강목에 나온다고 일장연설을 했습니다. 그런데 마침 이충일이 걸린 게 괴질입니다. 하지만 정확하게는 괴질이 아닌 것 같죠. 박준기는 부하들을 시켜서 좋다는 약재들은 다 가리지 말고 쓸어 모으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시켰던 일이 괴질이 돈다는 소문을 내라고 했습니다. 진짜 괴질이라면 그에 맞는 약을 구해야 하는 건데 조선시대에 그게 쉽지 않죠. 또 비상 상황이 되는 건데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괴질은 지어진 소문이고 좋다는 약재를 다 모아놓으라는 얘기는 이게 무서운 전염병이 아닐 수도 있다는 얘기죠. 돈벌이가 된 거죠. 허순이 말한 피부 질환인 것으로 보입니다. 옴일 수도 있고요. 그게 알로에가 특효일 겁니다. 허순이 그걸 밝히겠죠. 허순이 이충일의 피부 질환을 보면서 이거 알로에 발라보라고 특효약이라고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허순이 드라마 막바지까지 나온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막심이랑 도기가 알로에 장면에서 피부 마사지를 하는 장면이 또 나왔던 것으로 보입니다. 굳이 저렇게까지 싶었는데 이게 피부에 그만이라고 하는 복선도 이때 깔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충일은 뭐 죽었다가 살아나는 거죠. 감격하겠죠. 용기가 생기겠죠. 또 아들은 어사입니다. 김씨 부인은 억울한 구덕이를 돕고 싶고 또 박준기를 아주 혐오했던 인물이거든요. 김씨 부인과 아들의 권고에 결심을 하게 되고 금광비리 사건의 전말을 밝힐 것으로 보입니다. 주요 증인이 되겠죠. 이때 외지 부인 구덕이는 그때 사건의 피해들을 밝히고 지행수의 죽음도 밝힐 것으로 보입니다. 만수산 비리의 모집책 가짜 허순도 이때 잡히는 게 아닌가 싶고요. 괴질로 인한 싹쓸이도 밝혀지겠고 박준기는 한양 땅의 모든 노른자 땅을 갖는 게 꿈이라고 소혜가 그랬죠. 그 욕심에 전말과 살인까지 더해지면서 박준기가 몰락을 하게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18.5도였습니다. 옥씨부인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